그리고 또 음, 이제 곧 나올 그 웅이랑 한 거, 웅이랑 한 것도 정말 이게 될까. 네. 뭐 많이들 티저를 올리시더라고요. 거기서 이렇게 티저 영상 teasing 같은 거를 많이 올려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예, 뭐 여러분들도 그거를 보면서 많이 진짜 찐친 케미. 예, 제가 어제도 어제도 제가 AB6IX 컴백 트윗을 올렸잖아요. 그것도 할 때 제가 이게 사실 그 보이지 않는 그런 게 있어요. 사실 회사 간에 어떻게 보면은 저도 울림 소속이고 웅이도 브랜뉴 소속이다 보니까 이게 보이지 않는 그런 게 있는데 그 서로의 간에 이렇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. 이 사진, 이 사진, 이 사진 이렇게 혹시나 봐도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제도 바로 웅이한테 직접 카톡을 했죠. 야 웅아, 이거 이렇게 괜찮, 이거 이렇게 올릴 건데 괜찮은지 한번 회사에 여쭤봐줘 해서 바로 이렇게 해서 친필 사인과 예, 친필, 친필 글씨를 해서 올렸습니다. 근데 저는 그래서 그때 촬영할 때 웅이한테 미리 그 나올 이번 감아라는 곡을 들었어요. 근데 들었는데 아 확실히 좋더라고요 진짜. 예. 너무 잘하더라고요. 너무들 잘하고. 하, 동현이도 안 본 지 오래됐네. 동현이도 보고 싶네요. 예, 다들 잘 지내나? 조만간 빨리 컴백, 아니, 친구들이 이제 시작했구나. <laughs> 걔네 이제 활동 딱 마무리 될 때쯤에 한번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는 저번에는 한번 웅이랑 남자 단 둘이서 예, 케이크 세 개, 허니브레드 하나 시키고 <laughs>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씩 시켜서 먹으면서 한 세 시간 동안 수다를 떨었거든요. 예, 재밌더라고요. 예, 정말. 야, 진짜 내가 그 카페에서 케이크로 배 채워보는 건 처음이었어요, 그때. 진짜 그때도 너무 재밌었고 다들. 근데 웅이 이번 그 뮤비 때 보니까 저는 바지 안 입은 줄 알았어요. 예. 바지 안 입은 줄 알고 음 이랬다가 확실히 그 브랜뉴 뮤직이라는 그 엔터테인먼트 힙합 회사라 그런지 아, 친구를 웅이 의상이 저런가 했는데 다행히 바지를 입었더라고요. 예.